전설에 의하면 안드레는 X자형 십자가에 매달려 순교했고 베드로는 거꾸로 십자가에 매달려 순교했습니다. 베드로가 십자가에 달릴 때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주님의 제자로서 오랫동안 그토록 원하고 사모했던 십자가에 이제 기쁘게 매달리게 되었구나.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죽음의 십자가를 졌던 베드로처럼 내게 진 십자가를 고맙고 기쁘게 여길 때 참된 은혜를 얻게 됩니다. 결혼 전에 뜨겁게 사랑할 때는 상대에게 무엇이든지 해주고 싶습니다. 그때는 선물 주는 것이 설레고 맛있는 식사 대접이 즐겁고 상대를 무한정 즐겁게 해주고 싶습니다. 어떤 사람은 결혼 후에도 배우자를 위해서 사서 고생하고 사서 희생을 합니다. 그것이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가정과 교회에서 기쁘게 십자가를 지십시오.